여러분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 주는 이 양배추를 가지고 양배추 도시락을 싸볼 겁니다. 저는 오늘 양배추 롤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엄청 큰 양배추 잎만 쓸 거예요. 이게 쉽지가 않네요. 좀 매워. 마트에서 산 소고기 다짐. 근데 이유식. 이게 싸더라고요. 그냥 이걸 샀어요. 이게 소고기, 저는 소고기만으로 하는데 돼지고기를 섞어도 되고 돼지고기만으로도 해도 된대요. 원래 인당 네 개를 하는 게 목표였는데 양배추잎이 자꾸 부러져가지고 이만큼밖에 못하겠네요. 브로콜리를 그냥 다 넣어주려고요. 너무 안 남아서.
카펠리니면은 남은 소스에다가 해먹을 거고, 오늘의 도시락 완성입니다. 네, 생각보다 이거 익히기만 해서 하는 거는 별로 없거든요. 근데 양배추 손질하는 게 너무 오래 걸렸어. 그리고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해서 가져갈게요. 아니 이거를 또, 또 이렇게 해놓은 아니라고! 그럼 저는 출근해볼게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앵동생입니다. 양배추 밥에 달래간장을 얹은 멋진 요리예요. 박수. 박수! 바, 발로. 불과 일 년 전쯤에 달래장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언니가 박수를 치면서 먹었어요. 근데 제가 일 년 동안 안 했던 이유가 껍질을 벗겨야 되거든요. 이 동그라미에 있는 껍질을 이런 식으로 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내가 이 요리의 이름을 정성장 달래장이라고 지었더라고. <laughs>
앵짱이야? 우리도 앵짱 할까, 앵짱?
그치. 앵짱, 앵짱티비. 구독 바람요.
우리 구독자 이름도 바꾸자. 앵짱 바라기로.
<laughs> 괜찮겠죠?
미리 먼저 만들어 놓은 간장이거든요. 간장 소스. 레시피는 여기 띄워드릴게요. 여기에 넣어줘요. 그리고 여기에 청양고추를, 홍고추가 있으면 비주얼이 더 좋긴 한데 홍고추 비싸서 못 샀거든요. 고추도 썰어서 넣어주면 짠! 이렇게 달래장은 완성됐고요. 내일 양배추 밥 위에다가 얹어갈게요. 내일 아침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거 이번에 도시락 사냥 가서 사왔던 채칼이거든요. 음. 사이드 메뉴는 홈플러스에서 산 한림도통 떡갈비입니다. 밥 육 분 해야 돼서 이거 핸드메이드 페어 가서 사온 건데 괜찮네요. 편하네. 오픈! 어? 살짝 탔네. 더 약불로 했었어야 했네. 우와! 약간 양배추의 단내? 단냄새가 엄청나네요. 도시락 사냥 가서 국밥 도시락을 샀거든요. 난 확신할 수 있어. 여기에 일본어가 써져 있진 않지만 이거는 같은 제조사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가 갖고 있는 국밥 도시락은 여기가 나무잖아요. 근데 여기는 플라스틱이더라고요. 구성은 똑같은데 좀 더 감성 있게 나온 거예요. 전에는 이 뚜껑이 살짝 헐거웠거든요. 근데 여기선 살짝 헐거워지지 않아. 부리부리엔 제 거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정성짱 달래장을. 어? 어라. <laughs> 이거 먹으면 큰일 나겠는데 냉동이어서 살짝 방심했다. 음. 뒤가 좀 무섭긴 한데 감쪽 같죠. 이렇게 오늘의 도시락 완성입니다. 오랜만에 햄버거 가방. 이거는 제 거. 이렇게 포크랑 수저 있거든요. 그래서
네.
우리 도시락에 부리부리 가면 가수. <laughs> 출근!
화이팅! 양배추 지옥의 삼 일차가 밝았습니다. 밥이 없어서 밥부터 해줄게요.
백리 쾌속.
어? 오늘 메뉴는 불을 쓰지 않을 겁니다. 한 줌? 두 줌. 일 인분에 두 줌 정도. 저희는 두 명이니까 네 줌 정도. 오늘 양배추 생채 덮밥이랑 양배추 김 무침을 할 거예요. 원래는 양배추가 엄청 질릴 것 같아가지고 제육볶음에다가 양배추 쌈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동생이 양배추가 메인이 아니라면서 흑백 요리사 찍는 줄 알았어요. 그냥 제대로 양배추 요리의 끝판왕을 좀 보여주려고 합니다. 양배추 요리지옥. 양배추 아직 이만큼이나 더 남았습니다.
다음은 김 무침인데 저도 쇼츠에 엄청 떠서 알게 됐거든요. 김을 부셔줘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여기 안에다가 넣고 부셔줄게요. 어? 들기름. 근데 이게 간을 따로 안 하고 조미김이랑 들기름 넣고 무치어, 무쳐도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한 번도 안 먹어봐서 간이 이게 될지 모르겠어요. 뭔가 건강 식단 같은 느낌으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 이게 기름이 빠졌죠? 밥이 지금 막 완성이 돼가지고 좀 기다려야 돼서 그동안에 파 고명 올릴 거 좀 썰어줄게요. 흰둥이 밥그릇에다가 <laughs> 여기 동생 밥그릇, 여기 제 도시락 먼저 담아볼게요. 양배추 진짜 다 썼습니다. 요거는 그냥 제 입으로. 반찬가게에서 사온 멸치인데 이게 사실 반찬가게가 아니라 맛집에서 사온 거거든요. 주말에 지인분 집 근처에 놀러 갔다가 거기가 한정식 맛집이었는데 반찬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세 팩에 만 원에 팔아가지고 얘네들을 샀습니다. 나머지 한 팩은 저희가 밥 먹으면서 다 먹었어요. 오늘 후식. 어? 얘는 영 칼로리고 얘는 사 칼로리네. 뭐지? 둘 다 영 칼로리인 줄 알았는데. 칼로리가 있는 게 좀 더 맛있는 거겠죠? 이걸 제가 먹겠습니다. 오늘의 도시락 완성! 오, 어제 도시락 찾으면서 이거 드디어 뚜껑을 찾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완전체를 합체를 해주겠습니다.
그럼 저는 출근해 보겠습니다. 안녕.
왜 양배추가 안 없어질까요? 완전 최종가 세일로 산 거. 마지막 남은 명란. 이렇게 하면 따로 간 안 맞춰도 되더라고요. 아니면 이렇게 적당히 양배추 숨이 죽을 때까지만 볶아줬어요. 구백구십 원으로 산 마탈이거든요.
아, 나 한 시간 늦게 출근할까? 너무 힘든데 몸이.
갑자기 저에게 시간이 생겼습니다. 사순으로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뒤집어서. 어라? 안 예쁘네. 밥이 후코이밖에 없네. 양배추 도시락 주간이어서 좋았던 점.
소화가 굉장히 잘 됐다.
음. 단점.
요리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질렸어. 그러니까 이게 먹을 땐 안 질리거든? 우리가 생각보다 다양하게 해서.
음.
근데 요리하는 입장에서 좀 질려.
저는 배가 조금 빨리 꺼지더라고요. 하지만 정말 속은 편하다.
완전 냉털이네. 언니 도시락이라 계속 하트가 갈라지네. 아리 아빠 도시락 같아서 쪽파를 <laughs> 좀 쫑쫑 썰어줄게요.
근데 아리 아빠 도시락이 뭐야?
약간 갈색깔 음식만 있는 거. 김, <laughs> 돼지고기 볶음, 자극적이지 않고 막 생선 막 이런 거.
옆에 과일 같은 거 좀 챙기면 나을 거야. 과일 챙겨, 챙겨달라는 의미.
예서 어머니, 과일을 가져가십시오.
과일을 가져가셔야 합니다.
진짜 키위에 빠져서 어떡하냐. 음, 맛있겠다. 언니가 약간 몸살 기운이 있다 그래서 오렌지 주스를 챙겨줄게요.
야, 고래주스가 야구 산 거잖아.
<laughs> 주스 레스 주스 거네요. 이렇게 오늘의 도시락 완성. 아니 언니가 몸살 같대요. 그래서 약을 챙겨줬는데 아 이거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아 뭐 살짝 밥이라도 먹고 갈래? 이랬는데
그 밥을 살짝 먹는다는 게 너무 웃기네.
아플수록 잘 먹어야 한다. 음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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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챙겨줄게요. 오 완전 딱 맞아. 오. 그럼 언니 아침밥 살짝 먹이고 그 도시락 챙겨서 보낼게요. 양배추 주간 끝!